안녕하세요. 채본입니다. 저희 스승님 보정 선생님의 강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방송인 김구라님의 자제분이시죠. 래퍼 그리로 활동하고 계시는 김동현님 사주 형국에 대해서 공부를 함께 해보았습니다. 김동현님께서는 얼마 전 해병대에 입대를 하셨는데요. 그렇게 자그만하고 어, 미소년 같은 그런 분께서 어떻게 해병대에 기, 입대를 하실 수 있는 기질을 가지고 있었는지 사주 형국을 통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어, 스승님께서는 어떻게 통변을 하시는지 스승님의 통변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승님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어, 누군가가 또 이제 제보가 들어왔어요.
네.
김구라 씨, 방송인 김구라 씨, 아드님 김동현 씨가 그 래퍼잖아, 래퍼.
네. 네. 네.
그리. 예. 근데 그 김동현 씨가 해병대에 입대를 해가지고 군 생활을 계속 하고 계셨어요.
아,
뭐 백 일도 넘었다고 하면서.
네네. 네.
그래서 인증샷도 보내고 하셨대.
음, 네.
인터넷 보면은. 근데 그분 제보가 뭐냐면은 그렇게 미소년 같고 유약해 보이고 한데 어떻게 해병대를 가셨는지.
네.
그렇죠? 오. 우리 또 멋쟁이 타리님이 또 해병대를 가실 아, 그 제대로 하셨잖아요.
비밀사항, 비밀사항입니다. 네.
꽤 됐죠. 그러면 그리하고 뭐 타리님의 이거는 뭐, 뭐 하나님하고 거의 뭐 차이인데, 타리님이 멋있어요.
네네. 네. 기수가 엄청나죠.
그래서 하지만 저한테 고백을 했어요. 해병대 입대하고 첫날 들어가자마자 땅을 치고 후회를 하셨다고. <laughs> 자, 그만큼 타리님 솔직하시죠?
네.
예, 그 젊은 혈기에 갔다가 아주 죽다 살아났다고 하셨어요.
네네. 네네.
자, 그런데 이제 그, 그래서 이분 사, 김동현님 사주를 보고 우리가 한번 그, 어디서 그런 카리스마가 나오는지.
네. 네.
아, 자, 그 사주를 불러봐 주시겠어요, 한번?
네. 무토의 인목 무인년, 계수의 해수, 계해월, 신금의 유금, 신유일입니다.
네. 네. 뭐 태어난 시간은 불분명하니까, 그렇죠? 삼주 육절을 하자고요.
네. 네.
자, 일단은 일간이 신금이네.
네.
이 신금일간 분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어, 경쟁심이 강한 성격을 지녀요.
아, 네.
은근히. 그리고 이제 물론 그 신금 곁에 뭐 비겁이 더 있으면은, 비견거제가 더 있으면 새들이 더 강하겠죠, 경쟁심이.
네.
근데 지금 일지에 보면 유금을 놨거든요.
네.
녹을 비견으로.
네. 네.
그래서 기둥, 새의 기둥이 단단한 편이에요.
네.
그래서 신유일주란 얘기예요. 그럼 신유일주의 특성을 제가 좀 보자면은, 그러니까 신유일주는 예리한 무기를 지녔다고 보면 돼요.
음, 네.
예리한 무기. 그렇죠? 어, 약간 해병대하고 좀 근접이 돼요.
음,
어, 그리고 끊고 맺는 결단력이 아주 분명해요.
네.
그래서 맑은 성격이 있거든요. 깨끗하고 순백색의 마음이 있어가지고, 어, 불의를 보면 잘 못 참아요.
네네.
그래서 막, 뭐, 심지어는 어떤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해갖고 죽음도 불사하는 막 용맹적인 기질도 갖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래서 불의하야, 불의, 불의, 불의한 거고 타협을 하지 않고 대쪽 같은 기질이 있거든요.
네.
대쪽 같은 기질.
네.
신유일주.
네.
아, 그래서, 어, 또 사회적으로, 사회적으로 볼 때 그 강자 앞에 있더라도
네.
절대 불의에 자기가 고분고분 꺾이지 않고 타협을 안 해요.
네.
그게 약간 반항아적인 기질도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아, 신유일주가 요렇구나 한번 공부를 했고, 지금 월지에 보면은 월간의 계수, 월지의 해수 해서 물기둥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네.
월간에 식신이 있고 월지에 상관이 있는 거죠.
네. 네.
식상이 굉장히 강한 사주예요.
강합니다. 네.
식상이 강한 사람들은 기질이 어떻죠?
어, 파워가 밀고 나가는 힘이 강하죠.
음. 오, 맞아. 막 불도저 갖고 파워가 상당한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네. 네네.
자기가 한다면 한다, 이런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식상이 발달한 사람들은 아주 강기질로 정말로 마음에 먹었어?
네.
한다면 한다예요.
네.
예. 지금 보면 특히 월지 상관이 금여록으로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열정은 더욱 배가가 되겠다.
음,
예. 지금 보면은 그 연지하고 월지에 무슨 살이 있죠?
역마살입니다.
역마살 기운이 있죠?
네.
역마살 기운이 굉장히 강하잖아.
네.
그래서 파워가 더욱,
음, 더욱 강해지겠네요.
네, 그렇죠. 가중이 된 거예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겉만 보고 판단하면 큰일 나겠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동현 님이, 그린님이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국방의 의무를 하고 계시거든요.
네.
나라를 지키면서.
네.
그래서 힘내라고 박수 한번 쳐드리고, 어, 타비님 몫까지 열심히 훈련을 받고 오시길 바라겠어요.
네. 힘내세요. 네.
예, 됐죠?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